이번 작품은 이강백의 북어대가리입니다. 이 작품은 자항과 김이라는 두 창고지기를 통해 획일화되고 기계적으로 분업화된 현대사회의 문제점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등장인물의 이름이 주는 익명성, 인물들 간의 갈등 양상, 그리고 그 인물이 처한 상황과 대처 방식, 북어대가리의 의미를 비롯하여 이 글에서 나타나는 우의적 소재의 의미를 파악하며 내용을 정리해 보세요. 전체 줄거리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심이 되는 두 인물은 장과 김입니다. 성씨만으로 이름을 대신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현대사회의 익명성이자 소통의 단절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산업화 사회의 특성 중에 하나죠. 개인의 특성이 강조되기보다는 하나의 부속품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이름을 통해서 드러내고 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줄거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두 인물은 창문도 없는 창고에서 항상 같은 시간, 같은 일을 반복하며 살고 있습니다. 매일 상자를 쌓아 올리고 트럭에 실어 보내는 반복적인 일을 하면서 커다란 구조의 부속품처럼 생활하고 있는 것이죠. 둘의 성격은 조금 다른데요. 자항의 경우에는 창고지기 일에 책임감을 가지고 성실하게 자신의 소임을 다하는 인물이지만 기임은 이 창고에 대한 회의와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자를 관리하는 일은 대충 처리하고 당장의 즐거움만 추구하며 현재의 삶에서 벗어날 궁리를 하고 있죠. 이런 기임을 살살 꼬시는 인물이 바로 다링이에요. 다링은 기임을 꼬셔서 밖으로 나가고자 하죠. 결국 기임은 이런 다링의 꼬임에 넘어가 배달할 상자를 고의로 바꾸어 버리고요. 자항은 이는 옳지 않은 일이라며 상자가 뒤바뀐 것을 알리는 편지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운전수에게 이 편지를 보내달라고 간청하죠. 그러나 운전수는 말합니다. 편지 같은 거 써봤자 의미 없는 짓이야. 상자 주인과 통할 수 있는 길은 없고 나는 그냥 그저 상자를 나르는 중간책일 뿐이라고. 이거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어. 그러자 자항은 아니야, 편지 보내야 돼. 이건 의미 없는 일이 아니야. 그러지 말고 보내줘. 라고 이야기하지만 운전수는 아예 안 된다니까 라고 해요.
자항은 서류를 보면 무언가 잘못된 걸 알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보내달라 라고 하지만 운전수는 서류 따위는 신뢰할 수 없다고 하죠. 그 일례로 운전수의 아내는 아주 옛날에 죽었습니다. 하지만 사망신고를 하지 않아서 서류상으로는 아직 살아있는 것처럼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보면 서류는 진실을 담고 있지 않다고 자항을 설득합니다. 그간 사회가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서류를 판단의 행위 기준으로 삼았던 자항에게 사회의 거대한 부조리에 불신을 드러내는 운전수의 말은 이해할 수 없는 말일 뿐입니다. 정작 사건을 저질렀던 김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운전수 딸인 다린과 함께 떠날 궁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창고 밖의 생활에 대한 막연한 동경으로 그곳에 가면 더 이상 나는 이렇게 분업화, 획일화되어서 하나의 부속품처럼 살지 않을 수 있을 거야 라고 여기면서 말이죠. 자항은 김이 떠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김에게 스웨터와 북어 대가리를 건네주죠. 여기서 북어 대가리는 김이 술 먹고 들어오면 항상 김에게 북어국을 끓여줬었거든요. 그래서 김을 생각하는 마음이 드러나는 소재입니다. 김은 자항에게 그간의 고마움을 전달합니다. 그리고 혼자 남을 자항을 걱정하지만 결국 달인과 함께 떠나게 되는 것이죠. 그간 성실하게 책임을 다하는 것이 행복이라고 믿었던 자항. 자항은 자신의 신념이 흔들리는 것을 느끼며 잠시 고민합니다. 그렇지만 결국 그동안 해왔던 것처럼 기계적으로 상자를 쌓는 일을 되풀이하며 극은 마무리됩니다. 그렇다면 과연 상자 속에 들어있던 것, 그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다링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건 기계의 부품이야. 만약 기계였다면 사람들을 기쁘고 즐겁게 만드는 소재가 되겠죠. 하지만 다링은 금세 이렇게도 말합니다. 그 안에 들었던 건 폭탄이었어. 폭탄이었다면 사람들을 한꺼번에 죽이는 것이 되겠죠. 어느 쪽일지 그 어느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결국 본질을 인식하지 못하는 인물들은 상자가 뒤바뀌어도 그 결과를 예측할 수 없었던 것이죠. 이렇게 보면은 자항이 겪는 내적 갈등은 다음과 같을 것입니다. 맡은 일을 성실히 하는 것이 옳은지 아니면 내가 하는 일이 정말 헛된 것인지 고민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세계에 대한 인식이 부족하고 분업화된 세계를 살아가는 개인은 이에 대한 해답을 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항처럼 성실히 일하는 것이 의미 있는 일도 아니죠. 이렇게 보면 작가는 세계에 대한 자신의 신념에 의혹을 품게 되는 자항의 인식을 북어 대가리를 통해서 드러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북어의 대가리, 몸뚱이는 상실하고 머리만 남아있는 상황이죠. 실천력이나 방향성은 상실하고 그저 머리만 있어서 쓸쓸하고 허무한 생각만 가득한 상태입니다. 방향성을 잃고 가치관의 혼란을 겪는 현대인의 모습을 드러내는 소재로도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이처럼 이 작품은 상품화되고 파편화된 현대 산업사회에서 진정한 삶의 가치를 상실하고 소외되어가는 인간의 모습을 독특한 소재를 통해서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창고라는 제한적인 공간, 그리고 그곳에서 짐을 쌓고 내리는 단순한 행위의 반복, 또한 익명성을 강조한 등장인물들의 명칭을 통해서도 배쇄적인 현대인의 모습을 잘 드러내고 있어요. 여기까지 이강백의 북어대가리였습니다. 고생하셨어요.